Đâu rồi, đâu rồi?
Bé đi hụt có hộ bé. Ủa bé cho cái thôi. Đó, ê đẹp á, về đẹp á, đẹp á. Đó là. Tươi lên nha, cười tươi lên. Nám da mặt mình về mình làm lại.
Cái chuyến đi về tốn tiền đi spa quá.
Quên, uống gì nè.
Vậy thôi thôi.
Cún, cún, ba bảo kìa. Ba gọi kìa. Đi gửi cho mẹ, gửi cho mẹ.
Gửi cho mẹ.
Trời ơi.
베트남 코코넛 엄청 맛있는데? 무슨 설탕 탄 것 같아. 그리고 안에 속살도 되게 부드러워요. 사이즈는 작은데 약간 겉에 보면은 좀 세월의 흔적이 느껴져. 숙성이 됐나봐. 숙성 잘 된 거를 골라야 달콤한가? 하여튼 내가 먹은 코코넛 중에 제일 맛있는데? 와, 여기 땡볕이어서 요 자리에 아까 전에 파라솔이 꼽혀 있었는데 나 이제 코코넛 다 먹으니까 나보고 꺼지라고 파라솔을 휙 뽑아가지고 저쪽으로 가져갔어. 매너가 엄청난데? 아, 저 빨간 티 아저씨 아까부터 계속 시비 걸더니만, 야, 이게 베트남식 매너인가? 매너가 아주 좋아 여기. 야, 기, 기록으로 남겨주겠어, 기록으로. <laughs> 아, 진짜 생각할수록 웃음밖에 안 나오네. 와, 파라솔 밑에 있는데 파라솔을 뽑아가? 와, 이런 엄청난, 혼자 있는 게 서럽다. 혼자 있는 게 서러워. 아, 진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와.